Yeah. Yeah. 어, yeah. 안녕하세요 엑스입니다. 네, 저희가 을르렁으로 네. 2주만인가요 컴백을 했습니다. 와, 진짜 걸렸다. 작년 마마이에서 네. 마이서함인데요한 1년 정도 걸렸는데 이번에 이렇게 네. 네. LG 급으로드컴백했으니요 네, 아 굉장히 빨랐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기분도 좋고 네. 네. 이렇게 팬 여러분들 빨리 만날 수 있고요. 네, 정말 정말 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리패키지 앨범에 새로운 곡이 세 네. 곡이나 추가되었는데 네. 네. 노래들이 정말 굉장히 좋죠? 네, 정말 좋은데 네. 그중에 EXO EXO라는 분 네. 팬 여러분들이 네. 맞추는 꼭 맞아요. 같이 좋은 노래 이렇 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네, 갈증. 네, 무대에서 네, 봐요. 무대에서 봐요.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엑소고등학교 4학년 소호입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카메라 롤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사심캠입니다 네네 저는 오늘 일일 VJ를 맡은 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엑소 목소리 오늘 카메라 목소리를 맡은 찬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막피니님이 주신 미션은 네 저희 타이틀곡인 누유랑은 사진 찍긴데요. 아 오늘 하루 일일 VJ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잘할 수 있나요? 아 오늘 처음이라 긴장되지만 열심히 아이들의 모습을 담아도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가볼까요? 가볼까? 네. <목소리> 안녕하세요 사장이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들어갈까요? 그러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한 번씩 해볼 거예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나요 그러지 마 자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네, 당연 너무, 너무 쉬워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네. 사진 한번 후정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저기요, 으르렁인가요? 네. 크르렁 아니에요? 한 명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위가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기회가 기회는 한 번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대체 중위권이 예상되지 않나요? 싶 아, 자, 자. 비슷한데? 비슷한데요. 다른 걸 바꿔주세요. <laughs> 뭐, 뭐 그거 그요어 표정 표정형인가요? 자두 개가 겠습니다 어디 네, 정도 예상하시나요? 하위권이 예상되지 네. 않나요? 저희 중국 M XOM의 이름. 아, 내가 바로 X M의 리더다. 와. 우리 안무. 아. 아, 하나, 아, 둘, 둘, 셋. 어떤 거 같아요? 표정 연기는 이쁜이에요. 아, 귀여운. 까끌렸어요. 뭐. 어, 우리 타이틀곡. 노일룡은 난 이렇게 표현할 거다. 그 여자는 이렇게 지킬 수 있다는 표정. 정말 무랑 차고 어. 자신감이 넘치는 남자는 모습. 네. 그런 모습 한번. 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말참 잘하죠? 하나 둘셋아 진짜 3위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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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뒤에서 구경하고 계시는 아, 첸씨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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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짜 1등하면 정말 좋은 상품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진짜? 현재 1등 한번, 한번 타면 이거 영상 해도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첸씨 뒤로 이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누아하시겠습니까 방금 그게... 루아씨가 굉장히 쎄찼거든요 아 진짜요? 네 한사람당 1인 1장? 네 그렇습니다 한니 절대 두장이란 없습니다 남자다움. 남자다움. 남자다움 남자다움 내가 내가, 내가 방, 상남자다. 상남자다 내가 늑대고 내가, <목소리> 내가 남자다 <목소리> 와옷을잡고자 <목소리> <목소리> 살을 보여주시는 하나 둘셋와 우리 침장 칠까? 가까이 가서 요렇게 그거치 아직 아직, 네, 안 됐어요. 안 예, 네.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에만 나왔는데 반갑죠 얼굴 나오니까. 네, 아 잘생겼다. 뭐, 남자를 표현하는 거? 네. 아까 막 멤버들 하는 거 많이 봤죠. 또또또 어, 또, 또 뭐? 아 뭐야 왜왜 사랑하는 왜 거야? 거야? 겹치면 안 되지. 아, 겹치면 안 아, 되지. 자자. 강렬하게. 자, 뭐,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내거따 이거 표절! 아이고 이런 거 표절 안니요표절이아니야 어, 어, 어. 모티브를 <laughs> 얻는 거죠. 오늘은 총 하나, 두, 세, 넷, 여섯 명석중에 소중한 의류을 표현하는 자신만의 방법을 찍어 보았습니다. 나내거 보고 싶어. 어, 나중에 보세요. 네? 아 왜? 아왜 <laughs> 어? 나도? 자 카메라 내놓으세요. 정말로 다잘 나왔어. <laughs> 정말. <laughs> 한번 살 살짝 맛보기로 봐볼까요? 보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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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용에서 한번 첸씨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첸씨 네. 저희 으르렁 나온 소감이 어때요? 으르렁 일단은 근데 저희 곡 내용 자체가 네. 내 여자를 지키겠다는 네. 그런 남자의 강인함을 네. 표현하는 곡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절대 내 여자만큼 뺏길 네, 수 없다 뺏길 수 없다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야왜왜 와, 어. 왜, 왜, 왜 네가 나 봤어? <laughs> 네가 나 봤어 왜 그래 이거보다 <laughs> 또? <laughs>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층고백 잘 들었고요 네. 심층고백 정말 잘 들었고요 나한테 왜 네. 그러는 거야 오늘? 네 오늘 최씨 네. 단추 잠가주실까요? 아. 네 저희가 이제 거의 어, 다 찍었으니까 저희가 네. 오늘 다른 멤버들은 다 준비하고 있어서 네. 많이 못 찍었지만 여섯 명 그래도 절반 찍었습니다 네. 네 1등을 제일 잘 표현한 멤버를 뽑을 건데요 네 이건 일단 안돼 음. 너무 음, 노출이 심해, 지금. 아, 이거, 노출은 무슨 노출이에요? 심해에 걸려요, 지금. 심해에 네. 살짝 걸리나요? 이거 두명안 돼. 두 명은 그러면, 패스. <laughs> 저거 뭐야, 이거 이렇게 선이 이렇게 함부로 해도 돼요? 이렇게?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버려졌어요, 지금. 우리 캐리어 안에. 예, 영영이 그, 아니고, 살짝 좀 너무 귀여운 거라서. 네, 이거 패스. 예, 약간 안무의, 아, 안무의 동작을 응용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뭐 독사진 하나. <laughs> 어, 아무것도 없는 걸로 네. 그러면은 막강한 이세 분이 대결하게 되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우리 루안씨가 아. 좀 그런 모습을 잘 표현하지 않았나. 지금까지, 핸드폰으로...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귀여운 네. 모습과는 달리 이번에 정말 강해하고 남자다운 모습 네. 보여준 도, 것 같네요. 포볼 수가 안 잡혀. 이두 명을 빼고. 와 <laughs> 진짜 그렇게, <laughs> 이렇게 매물 탈 수가 있나요? 네. 이게 보이는데 쳐저 네. 네. 저 오늘 일 VJ니까요. 네. 어, 오늘 뭐제 마음대로 하는 날입니다. 아 네. 하나 여기 이렇게 버려 아까 버려졌던 어디 갔죠? 어디 갔어? 나가 <laughs> 아, 생겨났지 롱 아. 이 모든 소중한 사진들은 막피디님께 전달될 겁니다. 네. 네 이상으로 백소 백형과 백소 찬열이었습니다. 네, 안녕. 안녕. 과연 트로피의 진은 누가 될지 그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으로 만나 보시죠. MC분들 네. 1등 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사랑합니다. 네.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